빰빰빰빰빰빰빰빰 빰. 뭔가 여행 가는 뭐야, 한 명 있다. 누구지? 마줌마? 마줌마 얼마나 만들었는지 좀 봐볼까? 또 뭐 짓나봐. 뭐야 이건?
11 재밌어.
아비야, 근데 날 꼬셨던 유나비는 언제 돌아오시니?
어, 오, 오, 우와. 어? 텐코 이렇게 지금 보고 있지? 너지? 너밖에 없어.
장난쳐서.
<laughs>
아이, 뭔가 했네.
이 바보.
아, 진짜 놀랬잖아. 나 이거 후룸라이드 만들고 있어. 내가 이따 태워줄게.
가 유튜브에
바보죠?
아직 덜 완성됐어.
서울에서 보는 영상 올라겠지.
다 만들었다.
헉, 뭐야 이거? 헐.
어, 부키나. 부키양.
와, 어떻게 타야지 빨리 가?
이거 타. 그냥 너가 운전하면 빨리 가.
내가 진짜 운전해서 타야 돼?
아니, 그 원래 후룸라이드는 느린 거야.
그래? 후룸라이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?
아니야, 원래 후룸라이드는 이렇게 느려. 뭐 구경하는 거잖아, 원래는.
아 진짜?
아니래, 원래 빠르대.
W 누르지 마. <laughs> 원래 둘 다 몰라. <laughs>
부키야, 일로 와봐. 너 저거 안 타봤지?
아 탔어 아까.
그거 내가 만든 거.
나 아까 저거 타고 날라가서 선배 때리고 튄 거임.
11 재밌어. 아, 그런 거구나.
어.
이쪽에 약간 놀이동산 느낌으로 만들고 저쪽에 뭐 만들까? 나도 저기다 뭐 만들어줄게. 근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, 부키야. 그 콘서트장을 중심으로 해서 공원을 꾸미고 광장을 꾸미고 광장 가운데다가 분수대를 두면 되지 않을까? 그러면 이제 산책로 느낌으로 해가지고 부키가 만들어놓은 화은이랑 좀 이어지게 해서 사진 찍는 그런 스냅샷을 찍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.
그지? 그지? 좋다! 돈. 아 이게 진짜 빨리 상점이 나와야 돼. 그래야 부려먹을 수 있다고.
그러니까 아니, 3기생이 들어오면은 나 말고 건축할 애가 몇 명 더 생기겠지 생각했는데 한 명이 더 생겼어. 한 명이.
나밖에 없어.
그러니까 한 명밖에 없어.
나 없었으면 너 어쩔 뻔 봤냐. 이거 뭔지 알아?
아, <laughs> 어, 뭔지 알아.
<laughs> 맞지, 오늘 선배가 나한테 선배라 불렀지.
어, 부키 선배가 더 커. 부키 선배.
어, 타비야. <laughs>
<laughs> 개 좋아하네?
괜찮은데 이거 기분이?
부키야, 나중에 후배 생기면 뭐부터 할 거야?
선배라고 불러다오.
선배를 안 부르면 어떡해?
그럼 나 선배한테 일러야지. <laughs>
얘가 나 선배 취급 안 해줘 이러면서?
선배!
그러면 이제 다른 선배가 너도 선배 취급 안 했잖아 이러면 어떡하려 그래?
그럼 억울하지. 나는 다 선배라고 부르는데.
부르는 거랑 다르잖아. 상인행도 말로만 <laughs> 선배라고 하고
아, 약간 유니 선배 귀여워하듯이?
그러면서 막 부키가 말만 하면 부키가 야 그러지 마 이랬는데 부키 선배 귀여워.
이러면 어떡해?
그럼 나도 유니 선배한테 배운 대로 선배야 선배! 이거 해야지. 그럼 나 똑같이 유니 선배랑 똑같이 되나?
좋은 생각. 그치, 똑같지.
그러면 나 정색할게. 지금 이게 장난 같아? 이렇게. 어때? 무서워?
그래서 후배가 이제 장난 같은데요? 이러면 어떡해?
<laughs> 너무 너무 어려운데? 장난 같은데요? 이러면은 너 방송 끝나고 나랑 얘기 좀 하자.
오호호, 센데!
어때? 어때?
그건 좀 센 것 같다.
너 뭔 1대1 이야기 좋아할 듯이야.
좋아하면 이제 부키선배랑 데이트하러 간다고 막 자랑하고.
내가요. 저는 할 이야기
그러면 내가 그냥 질게. 미안한데. 너무 강적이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. 선배는?
사귀는 나오면은 뒷방 늙은이 해야지. 너네가 모든 걸 캐리해라.
<laughs>
이것까지 내가 해야 돼?
그땐 건설 안 할 거야?
그때 <laughs> 건설 너랑 나랑만 할 것 같은데?
아니 그러면 4기생 중에도 건설할 친구 한 명 정도는 있지 않을까?
만약에 4명이라 치면은 13명 중에 3명이서만 건축하는 거야?
그치? 아니면 4기생 싹 다 건축 좋아한다 그러면은 럭키부키야.
그러니까 사장님한테 건축 좋아하는 사람을 뽑아달라 하자.
얘는 아무도 없어도 혼자 못 참아서 건축.
그 가산점 주자. <laughs> 맞아.
마크 건축 좋아하는 사람 가선 좀 달라고.
신호기 깔면 돌도 한 방이라고? 타비선배 신호기 잠깐 옮길까? 그러면 더 빨리 캘 수 있다는데?
그럴까? 기다려봐.
네. 기대하는 중.
됐다.
예? 아니 미친! 선배 이거 맞아?
<laughs>
아니 맞아? Oh my god.
뿌듯하네. 열심히 광질해서 저 만드는 게 뿌듯해졌어.
레전드. 나 이 건설에 필수인데 건설에 선배.
그러니까 이거 건설할 때마다 뜯어와야겠다.
그니까 이거 진짜 땅 밀 때 무조건 필요하다.
주세요.
다음에 주세요 해봐.
주세요.
예쁘게.
<laughs> 빨리 주세요.
<laughs> 그래도 해줬으니까 줄게.
너도 선배 취급 안 했잖아. 이러면 어떡하려 그래.
그럼 억울하지.